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두고두고 계속 먹을 수 있는 카레를 가지고 왔어요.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단호박 손질을 해볼게요. 숟가락을 이용해 단호박 8분의 1개의 씨를 발라내주세요. 그 다음 칼로 단호박의 껍질을 벗겨내주세요. 단호박은 손질을 해서 냉동실에 소분해서 넣어놨다가 필요할 때마다 한 개씩 해동해서 먹으면 좋아요. 단호박을 한 입 크기로 큼직하게 잘라주세요. 그 다음 양파 2분의 1개, 감자 1개, 당근 2분의 1개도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. 들어가는 야채의 종류들은 취향에 맞게 조절해서 넣어주세요. 양송이버섯 3개를 0.3cm 정도 두께로 잘라주세요. 브로콜리 2분의 1개도 한 입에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. 끓는 물에 소금 3분의 1스푼과 브로콜리를 넣고 센 불에서 1분 정도 데쳐주세요. 초록 채소들을 데칠 때 소금을 넣어주면 데쳤을 때 초록색이 더욱 선명해져요. 데친 브로콜리는 바로 찬물에 헹군 뒤 물기를 충분히 털어내주세요. 볼에 카루가루 한 팩과 물 900ml를 넣고 곱게 풀어주세요. 카레가루는 먼저 풀어놔줘야 나중에 넣었을 때 카레가루가 덩어리가 지지 않고 곱게 잘 섞여요. 팬에 식용유 한 스푼을 둘러주세요. 그 다음 브로콜리를 제외한 야채들을 넣은 뒤 다진 마늘 1스푼과 소금 1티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3분 정도 볶아주세요. 3분 뒤 다진 소고기 1컵과 소주 1스푼, 후추를 넣고 소고기가 익을 때까지 센 불에서 볶아주세요.
소고기가 다 익었으면 카레물을 넣고 센 불에서 끓이다가 물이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인 뒤 10분 정도 더 끓여 야채를 충분히 익혀주세요. 10분 뒤 브로콜리를 넣고 1, 2분 정도 더 끓여 마무리해주세요. 그러면 소고기 카레가 완성입니다. 소고기에서 나온 풍미가 카레의 맛을 더 고급스럽게 바꿔줬어요. 또 마지막에 브로콜리를 넣고 가볍게 끓여줘 색감도 좋고 씹는 식감까지 살려줘요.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